5월 24일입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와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37장 11절부터 21절의 말씀입니다. 본문의 말씀에 바벨론 군대가 이 애굽 군대로 인해서 예루살렘을 떠나게 됩니다. 이제 그들의 포위망이 풀린 거죠. 그때 예레미야가 어떻게 하냐면 그가 그 분깃을 받으러 그 베냐민 땅 아나돗에 있는 분깃을 받으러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분깃은 어떤 땅이냐면 32장 7절에 있는 숙부 살롬의 아들 하나멜에게서 산 땅이었습니다. 이제 예루살렘이 유다가 멸망할 것 같은 그 상황이었지만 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자기를 위해서 하나님의 언약을 위해서 그 땅을 산 땅이었습니다. 그가 하나님께 말씀을 받았고 대가를 지불하고 그 땅을 샀습니다. 이제는 어떻게 해요? 그 땅을 받으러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레미야는 어떤 사람이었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이었어요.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과 하나님의 역사에 대한 말씀을 받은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그 말씀을 선포한 사람이었어요. 왕과 백성과 고관에게 거침없이 선포하고 심지어 땅조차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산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땅을 받으러 이제 그 하나님께서 장차 그 민족 가운데 회복의 역사를 이루실 것을 믿고 그 땅을, 그 분깃을 받으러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철저히 이 예레미야는 말씀과 삶이 일치한 사람이었습니다. 뜨겁게 은혜로 주신 그 말씀을 믿고 그렇게 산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은 끊임없이 말씀하십니다. 사랑의 말씀을 위로와 축복과 능력과 은혜의 말씀들을 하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주신 말씀을 믿고 말씀에 일치하여 말씀과 합하여 살아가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인도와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힘으로 사실은 알 수는 없어요. 갈 수는 없어요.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삶을 일치하면 말씀이 가는 대로 우리의 삶도 가고 말씀이 역사하는 대로 우리의 삶도 역사 가운데 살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인도 가운데 살아갈 때 그의 삶이 형통하냐? 마냥 그렇지만 않아요. 말씀으로 인한 고난이 찾아옵니다. 그가 이제 아나돗으로 향하러 가려고 할 때 베냐민 지파의 그 문지기 우두머리에게 사로잡힙니다. 이유는 하나예요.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려고 한다고. 갈대아인의 첩자라고. 그리고 그를 끌고 고관들에 가니까 고관들이 매우 때리고 요나단의 집에 가둡니다. 근데 그 갇힌 곳은 어디냐면 뚜껑 씌운 웅덩이에 들어가 여러 날을 지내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말 그대로 땅을 파고요. 그곳이 웅덩이에요. 구덩이가 아닌 웅덩이에요. 물이 있고 질척거리고 정말 힘든 곳이에요. 며칠 동안을 그렇게 가둬두는 거예요. 그런 고난 가운데 있으면 믿음도 흔들리고 말씀도 자꾸 희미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이 고난이라는 것, 어려움이라는 건 쉽지 않아요. 그러나 그때에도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 상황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고난이 끝이 되지 않게 하시고 그 웅덩이가 우리의 죽음의 자리가 되지 않게 하신다는 거예요. 놀라운 건 무엇이냐면 이 고난 가운데, 웅덩이 가운데서 이 예레미야를 구원해낸 건 누구냐면 시드기야 왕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전했는데도 듣지 않는 시드기야 왕이 사람을 보내요. 예레미야를 구해내요. 그러면서 묻는 게 여호와께로부터 받은 말씀이 있느냐? 여러분, 우리가 알다시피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계속 말씀하셨어요. 바빌론을 섬기라고, 그러면서 산다고. 그런데도 그 말씀을 믿지 못하는 거예요. 그 말씀을 신뢰하지 못하니까 두려움과 초조함 가운데 잡혀 있어서 또 예레미야를 불러서 말씀을 듣기를 원하는 거죠. 그러나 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전해지는 말씀은 동일해요. 왕이 바벨론 왕의 손에 넘겨지리이다. 분명한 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다시 동일하게 이 시드기야 왕에게 전하는 게 누구냐면 예레미야예요. 그러니까 그처럼 안 듣는다니까요. 계속해도 안 들어요. 결국 안 들어요. 결국 두 눈이 뽑히고 그의 아들들은 그 눈앞에서 죽고 신하들도 다 죽고 바벨론으로 잡혀가서 죽는 인생이 누구냐면 시드기야예요. 그만큼 믿음도 없고 행함도 없고 결단도 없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가 누구를 구원하느냐? 이 예레미야를 구원해요. 예레미야가 왕에게 말해, 날 그 요나단의 집에 보내지 말라고, 그들을 죽일 거라고. 그러니까 왕이 시드기야가 이 예레미야를 감옥 뜰에 거하게 하면서 이제 그 바빌론에 의해서 정말 어려움 당하고 떡 하나도 없어지고 멸망당할 그때까지 예레미야를 그 감옥 뜰에서 살게 하고 보호하게 하는 것을 보게 돼요. 정말 아이러니라니까요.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믿지도 않는 그 왕이 예레미야를 구원해내고 그를 먹이고 돕는 사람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면 하나님은 내가 알지 못하는 거, 내가 짐작하지 못하는 사람들과 그 다음 환경들을 통해서 우리 삶 가운데 도우시고 응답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 하나님은 초자연적인 능력과 역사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모든 상황 가운데 도우시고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오늘도 우리가 승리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원하고, 그러기 위해서 끊임없이 우리의 삶을 말씀과 일치시키는, 말씀과 하나 되게 사는 귀한 삶을 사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사랑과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을 항상 말씀과 일치시키게 도와주시고 우리에게 그 응답으로 주신 말씀을 놓치지 않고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 말씀 가운데 응답받고 승리하게 하시고 그 말씀이 위기의 상황 가운데 구하는 능력의 말씀이 되게 하시고 우리를 돕는 그 손길이 위로부터 임하게 하시고 사람들로부터 임하게 하시고 알지 못했던 도움과 응답의 역사가 있는 귀한 하루 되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역사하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